송이꿀과 같은 말씀과 함께하는 밤, 꿀밤.
샬롬! 우리 사랑하는 종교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유초등부 1학년 태은이 아빠 홍두영 권사님이에요. 오늘은 권사님과 함께 성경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오늘도 모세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부터 송이꿀과 같은 말씀과 함께하는 밤, 꿀밤 시작할게요. 멀고 먼 길을 돌아 이스라엘 민족은 다시 가나안 땅 가까이에 오게 되었어요. 그동안 나이 많은 어른들은 다 죽었고 나이가 어렸던 자녀는 자라서 모두 어른이 되었어요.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무려 40년 동안이나 사막을 헤매고 다녔어요. 그 40년 동안 모세가 사람들 앞에 서서 길을 인도했었죠. 늘 하나님께 순종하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지 않은 적은 딱 한 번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바위를 내리치라고 시키신 것이 아니었어요. 바위를 향해 물을 내라고 명령하게 하셨죠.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어리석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 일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앞으로는 너의 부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내가 죽고 나면 너의 부하 여호수아가 대장이 될 것이다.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여러분의 대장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여호수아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도 항상 잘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약속의 땅에서 아주 평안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주실 겁니다. 그 말을 마치고 모세는 산 위로 올라갔어요. 가나안 땅 아주 가까이 있는 산이었죠. 이스라엘 민족은 산 위로 올라가는 모세를 바라보아요. 산을 올라가는 모세를 보면서 흐느껴 우는 사람이 아주 많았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자기들을 인도했던 모세가 산 위로 올라가 버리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모세가 세상을 떠나게 되리라는 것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모세를 정말로 많이 사랑했죠. 사막을 지나는 그 긴 여행 동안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민족을 잘 지켜주었어요. 이제 그 모세를 두 번 다시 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산꼭대기에 올라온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전부 볼 수 있었죠. 초록 풀로 뒤덮인 언덕이 보였어요. 넓은 연못과 강물이 흘러가는 것도 보였죠. 맛있는 과일이 탐스럽게 달린 나무도 보였어요. 그리고 아득히 저 멀리에서 넘실대는 파란 바다도 보였죠. 가나안 땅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땅이 바로 내가 오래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그 땅이다. 가나안 땅을 쭉 둘러본 모세는 자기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이제는 슬프지 않았어요. 모세는 자기가 이제 가게 될 천국을 생각했죠. 천국은 가나안 땅보다 훨씬 좋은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천국만큼 좋은 곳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죠. 그 후 모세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천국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동안 길고 길었던 모세 이야기는 끝이 났어요. 길었던 이야기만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모세를 사랑하시고 늘 항상 함께 하셨어요. 모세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선 모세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아멘. 이제 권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봅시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모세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저와 우리 친구들과도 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꿀밤 되세요.
꿀밤.